안녕하세요. 6학년 2학기 수학 4단원 비례식과 비례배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비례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례식은요, 이제 비를 이용해서 식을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비를 이용해서 식을 어떻게 만들까요? 한번 살펴봅시다. 지혜가 사진작가 직업 체험에서 찍은 사진을 컴퓨터로 옮겨서 편집하려고 합니다. 사진기 화면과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의 길이를 비교해 봅시다. 표를 보고 사진기 화면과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의 가로와 세로의 비를 각각 구해보세요. 사진기 화면에 있는 사진, 사진기 화면에 있는 사진이 이걸 말하는 거고요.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은 이걸 말하는 거예요. 사진기 화면에 있는 사진은 가로가 6cm고 세로가 4cm네요. 그러면 가로와 세로의 비를 구하면 6대 4가 되겠죠? 안 보이네요. 다음에 컴퓨터 화면에 있는 사진은 가로가 18cm고 세로가 12cm니까 가로와 세로의 비는 18대 12가 되겠죠. 자, 그럼 위에서 구한 이 두 비의 비율을 각각 구하고 비교해보세요. 자, 비가 6대 4는요. 비율이 얼마죠? 위아래라고 했죠? 그래서 4분의 6이에요. 근데 이거 약분하면 어떻게 되죠? 2로 약분할 수 있죠? 나누기 2, 나누기 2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2분의 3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비. 두 번째 비는 18대 12죠. 얘 비율은요. 위, 아래니까 12분의 18이 될 거예요. 약분하면요. 뭘로 나눌 수 있죠? 6으로 나눠볼까요? 그러면 6으로 나누니까 2분의 3이 되죠. 두 개 같네요. 자, 그러면은 비율이 같은 두 비, 6대4와 18대 12는 어떻게 식으로 나타내면 좋을지 말해보세요. 이 비의 두 개의 비율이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비는 같다라고 해도 되겠죠? 그래서 같다는 우리가 수학에서 는으로 쓰잖아요. 네, 다시 할게요. 같다는 수학에서 는 이니까 6대 4는 18대 12로 나타낸다. 는을 이용해서 식으로 나타내면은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얘하고 얘는 같아요 라는 뜻이 되니까요. 는을 이용해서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비례식이라고 합니다. 자, 77쪽이요.
비율이 같은 두 비를 기호 는을 사용하여 6대 4대 6대 4는 18대 12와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식을 비례식이라고 합니다. 비례식 6대 4는 18대 12에서 바깥쪽에 있는 6과 12는 외항, 안쪽에 있는 4와 18은 내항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 배움 정리입니다. 요거 다. 자, 바깥에 있는 게 외항이에요. 그래서 바깥이라는 뜻이에요. 바깥 외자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게 내항이에요. 안쪽에 안이라는 뜻이에요. 안내자예요. 그래서 안쪽에 있는 거 두 개는 내항, 바깥에 있는 두 개는 외항, 이렇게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럼 비례식 이용하여 비의 성질을 나타내어 봅시다. 3대 4는 저항과 후항에 2를 곱한 뭐와 비율이 같을까요? 3에도 2 곱하고 4에도 2 곱한 거니까 6대 8과 비율이 같죠. 3에도 2 곱하고 4에도 2 곱해서 6대 8. 자, 여기서 외항과 내항은 뭘까요? 외항은 바깥에 있는 거니까 얘와 얘 3과 8이 되고요. 내항은 안쪽에 있는 거니까 4와 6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이요. 14대 63은 전항과 후항을 7로 나눈, 그럼 얘도 7로 나누고 얘도 7로 나눴다는 뜻이니까 14 나누기 7, 2고요. 63 나누기 7, 9니까 2대 9와 그 비율이 같습니다. 14 나누기 7은 2, 63 나누기 7은 9. 그래서 2대 9가 되죠. 14대 63은 2대 9. 이 비례식에서 외항과 내항을 얘기를 해보면요. 외항은 바깥에 있는 거니까 14와 9가 되고요. 내항은 안쪽에 있는 거니까 63과 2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러면은 비율이 같은 두 비를 찾아서 비례식을 세워봅시다. 3대 2와 비율이 같은 같은 거 뭐가 있을까요? 좀 간단한 비로 한번 나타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분의 1 대 3분의 1은 간단하게 나타내면 우리 전항과 후항에 똑같이 최소 공배수를 곱한다고 했죠? 그러면은 3대 2가 되죠? 얘랑 얘랑 똑같네요, 일단. 자, 얘도 좀 간단하게 나타내 봅시다. 전항과 후항에 똑같이 뭘 나눠볼까요? 공약수. 둘 다 나눌 수 있는 수를 나누면 되겠죠? 일단 0, 0 없애고, 50으로 나눠볼게요. 50으로 나누면요. 그러면은 3대 2가 돼요. 얘도 3대 2네? 자, 얘는요. 일단 소수니까 곱하기 10, 곱하기 10 해서 8대 6이 되고 나누기 2로 하면은 4대 3이 되네요. 그럼 얘랑 얘랑 똑같네요. 자, 그러면은 비례식 몇 개 세울 수 있어요? 일단 3대 2는 얘랑 얘랑 똑같죠? 2분의 1 대 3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또 3대 2랑 같은 거 뭐였어요? 3대 2는 얘랑도 똑같았죠? 150대 100이고요. 그 다음에 4대 3은 얘와 같았죠? 0.8 대 0.6 해서 3개의 비례식으로 나타냈고요. 아, 얘랑 얘도 똑같겠죠? 그러면은 하나 더 있어요. 플러스 한 개 더 있어요. 2분의 1 대 3분의 1은 150 대 100까지 해서 4개, 총 4개의 비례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